오늘은 노브랜드 스파게티를 하고요. 이건 전자레인지로 돌릴 거고, 그리고 붉은 살, 아르헨티나 영하 18도 이하 보관된 자연산 붉은 새우, 지난번에도 먹었죠? 오늘은 이거랑 스파게티랑 같이 먹으려고요. 오늘 우산을 잊어버려갖고 오자마자 노브랜드 복숭아 홍차를 먹었습니다. 제가 이마트 사랑하는 건 아니고요. 노브랜드 물건이 워낙 좋아서 잘 써요. 불을 좀 줄일게요. 불을 지금 바짝 올렸어요. 한번 살짝 좀 태워준 다음에, 네, 요리를 해야 되니까 좀 깨끗한 상태에서, 불판이 뜨겁기 때문에 한번 살짝 닦습니다. 닦아내야죠. 미리 청소는 돼 있더라. 그래도 이렇게 나와요. 아무리 깨끗이 닦았다고 하더라도 식자재가 올라가기 전에는 한번 꼭 닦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새우를 좀 깨끗해요. 깨끗하지만 비닐 장갑 낄게요. 제가 워낙 비닐 장갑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모든 물건을 잡을 때 웬만하면 비닐 장갑 씁니다. 뭐 할 때 비닐 장갑 사랑해요. 좀 이렇게 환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겠지만 제가 뭐 개인적으로 비닐 장갑 좋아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거를 뭐 방송에서 이렇다 저렇다 뭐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불판을 깨끗이 못 닦아갖고 조금 지저분한데 그냥 이해해 주세요. 제가 그냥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막 다른 사람처럼 행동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운동만 열심히 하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새우 그냥 새우는 한 이 정도? 아니야, 이왕이면 그냥 다 하죠 뭐. 남으면 나중에 내일 아침 먹던지 하더라도 그냥 우선 그냥 다 집어넣으려고. 스파게티 갖고 모자랄 것 같아갖고 그냥 우선은 다 집어넣었어요. 올라오죠? 자, 스파게티를 보니까 여기를 새우 만졌던 비닐이긴 하지만, 스파게티가 포크까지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냥 소스 넣고 몇 분인가 여기 1분 30초만 돌리면 된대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이따가 1분 30초로 돌리기로 하고 우선 새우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새우가 오늘 주니까 잠깐만요. 이제 새우를 하려면 비닐장갑을 잠깐 벗어야겠네. 제가 워낙 뭐 정리하고 이런 거 워낙 좋아하기도 하는데 여기 이런 데는 그냥 대충 넣어놔요. 귀찮아서. 정리하는 게 사실 정리할 때 제일 기분이 좋은데 기분 안 좋을 때 정리 제일 많이 해요. 정리하면서 그날 하루도 생각해 보기도 하고. 이건 새우가 얼었기 때문에 불을 조금 올릴게요. 불이 꺼졌구나. 너무 줄여서. 적당히 할게요. 그래야 이제 새우가 이제 물이 자작하게 생기면서 새우에 저기가 생기거든요. 제가 이거 지금 거치대를 사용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한 손으로 지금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요리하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보이면서 보이시죠? 이렇게 한 손으로 해볼게요. 어렵게 장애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 양손으로 양손팔 있으면서도 감사하지 못할 게 참 많아요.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고 불평불만 할 때도 되게 많고 되게 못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딴 사람들은 사람 만나면 저 개독교라고 얘기를 해요. 성격 원래 더럽다고, 미안하다고 처음부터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격 더럽다고. 경험하지 못한 분들도 대부분 뭐 기독교라고 하면 다 뭐 개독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예요. 오늘은 양송이 크림 스파게티 기대됩니다. 노브랜드에서 좀 잘 해줬는지 어쨌는지 기대를 해볼게요. 어떻게 했나. 잘했겠죠 뭐. 그러니까 출시한 거 아니에요. 우선은 쭉 짜봅니다. 쭉 짜서 한 손으로 쭉 짜봅니다. 될 때까지 짜볼게요. 쭉. 새우가 연기를 <laughs> 신선인 거 봐요. 내가 막 하늘로 올라가는 그 용도 아닌데 연기를 마구마구 뿜고 있죠. 재밌어요. 자, 스파게티 소스는 거의 나왔어요. 하나는 됐고, 지저분 주의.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뭐 지저분해도 뭐 어쩌겠어요. 지금 어차피 입으로 들어갈 거. 두 명이니까 두 명분. 자, 먹는 걸로 푼다고 그랬어요. 저는 모든 거를. 지금 운동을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잠깐 갔다가 교회 갔다가 와갖고 잠깐 1시간 졸았어요. 1시간 졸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 지금까지 돌아다녔기 때문에 되게 피곤해요. 피곤한데 또 잘 때는 또 의사가 또 의사 선생님이 주치의가 또 수면제랑 뭐 수면제를 복용하라 그래서 또 수면제 복용 계속 하고 있습니다. 수면제 복용하면 아무래도 좀 푹 자죠. 이제 자다 깨다가 하는 건 없고 이제 그냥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가기도 하고 뭐 수면제 먹는다고 다 푹 자는 건 또 아니잖아요. 저는 처음에 수면제 복용했을 때는 잠을 너무 못 자서 너무 그게 고통스러워서 자게 된 거였거든요. 먹게 됐거든요. 져달라고 제가 선생님한테 사정했어요. 도저히 나 잠 좀 자고 싶다고, 너무 고통스럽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스파게티가 이렇게 완성이 되나 봐요. 제대로 안 짜지네. 혼자 손으로 하려니까. 사람들이 온몸을 다 갖고 살면서도 감사하지 못할 때가 정말 있어요. 근데 저도 그럴 때가 많고, 되게 성격 되게 나쁘다 그랬잖아요. 제가 남한테 감사할 줄도 모르고 막 불평불만 하면서 살 때 되게 많았고, 유아독존식으로 살 때가 되게 많았고, 특히 우리 친정 오빠한테 되게 심하게 했고, 지금도 그 미안해하고 있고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어요. 좀 지저분주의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이제 비닐을 마저 뜯어갖고 조금 있다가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볼 예정입니다. 지금 새우는 거의 다 됐어요. 새우는 이제 얘가 이제 반대쪽으로 해서 한 번만 더 돌리면 끝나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물이 좀 쫄아들면, 조금 이제 쫄아들고 있죠? 거의 쫄아들었죠? 쫄아들면은 올리브 오일 조금 넣어줄 거고요. 올리브 오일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후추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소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파슬리 뿌릴 거예요. 파슬리 뿌려줄 거예요. 거의 다 됐습니다. 김치만 꺼내가세요.
그 위에 조그만 거 있는 거 있죠? 불을 좀 더 올릴게요. 얘가 너무 반대편하고 얘하고 지금 불 용기가 좀 달라갖고. 자, 이제 소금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만. 비싼 소금이라고 말씀드렸죠. 싼 소금하고 비싼 소금 맛이 틀려요. 완전히 틀려요. 얘는 선물 받은 소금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얼마에 구입한지도 몰라요. 그냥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그냥 요리에 넣었더니 너무 맛있어서, 아, 내가 원래 평상시에 쓰던 소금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은 했죠. 간을 좀 더 해야 되네요. 버터를 확실히 에슈레나 이즈니 버터를 넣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지금 하는 거거든요. 버터 없이 소금하고, 좀 이따 올리브오일을 조금 넣어줄 거고, 후추 넣고요. 원래는 감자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스파게티가 눈에 보여서 스파게티 그냥 샀어요. 좀 편하게 먹으려고. 싱거운 것 같아요. 왜냐면 버터가 빠지니까 확실히 그 버터 맛을 소금으로 잡아야 되니까 소금 양이 많이 들어가네요. 어쩔 수 없죠 뭐. 소금으로 잡아야지. 볶음팬인데 저 볶음팬으로 못 사용하고 그냥 <laughs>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팔에 힘이 세갖고 잘만 볶더만 저는 볶는 거는 안 되고 그냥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이제 스파게티는 이제 밥 안 꺼내주셔도 돼요. 스파게티 먹을 거니까. 스파게티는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씩 데펴갖고 먹을 거예요. 다 됐어요. 새우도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새우 이제 부어서 먹을 거예요. 자, 새우를 붓겠습니다. 방에 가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슬리를 여기다가 뿌려줄게요. 집에서 슬리퍼 신고 있어요. 이 아프니까. 저기 뭐지? 아, 저 이땡마트에서 할인하더라고요.
와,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고 여기에다가 스파게티랑 맛있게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전자레인지에 그 스파게티 돌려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평가 올릴게요. 감사합니다.